결제 먼저 해주세요.
네.
그러고 갈게요.
열다섯 개요.
네. 십육만 천 원.
십육만 오천 원. 여기 사인.
아, 십육만 오천 원. 봉투도 하나만 주실래요?
네, 네. 요거는 그냥 들고 가실 거죠?
네네. 요것만 뜯어주세요.
네, 예, 네.
여기 붙어 있어가지고.
사인해 주세요.
어머.
여기요.
네. 영수증 버려주세요.
네.
간다. 찌. 뭐 의- 의미 없긴 하지만.
어차피 다 샀잖아.
어허. 근데 이거 내가 진짜 갖고 싶어가지고 산 거야.
계산해 드려요?
그치. 비가 다섯 번 만에 나왔네?